처럼 기억을 지우고
Well said, Tina.
<laughs> Yes. And it is really, really famous story. And when we talk about Halloween,
They say it's what you make, I say it's up to fate, it's woven.
아, 네. 예.
49일분.
네. 춘해병원 앞에 약국이 두 개 있는데 저는 주로 조그만 약국을 이용을 합니다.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아무래도 약국이 조금 크고 가까이 있는 약국은 사람도 많고 또 옆에 좀 조그만 약국은 조금 영세할 테니까 뭐 약 같은 경우는 사실 동일히 하지 않습니까? 뭐 값도 똑같을 테고 또 약의 그런 뭐 제품이나 효능도 똑같으니까 굳이 그렇게 큰 약국에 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어서 뭐 마트 이용하는 거하고 뭐 재래시장 같은 값이면은 같은 품질이고 또 같은 제품이면은 뭐 재래시장을 좀 <laughs> 이용하자 그런 마음. 예. 자, 이제 오늘 진료가 다 끝났고 오늘 오후 볼일은 끝났네요. 예. 집에 가서 또 열심히 또 일을 해야 되겠습니다.
아니 이 동네가 보니까
이 카페였다면 이걸 점차 지우고 이 카페 참돔입니다.
이 집의 특징이 대부분.
Let's go. Go.